안녕, 오늘 AKE라는 프로젝트가 검토 중입니다. 그것은 밈 에너지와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한 토큰입니다. AKE는 과대 광고를 위해 단지 밈 동전이 아닙니다. 그것은 블록체인의 실제 기능, 인공지능 봇 및 미니게임을 갖춘 스마트 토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미 2025년 가장 유망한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후드 아래에 무엇이 있습니까? 첫째, 제한된 문제와 차단된 유동성이 있습니다. 둘째, 우리 자신의 봇 밈 편집기 및 게임화된 플랫폼을 출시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사진이나 소음이 아니다. 그것은 개발 중인 실제 제품입니다. 큰 투자자들은 이미 입력하기 시작했다. 이 프로젝트는 트위터와 텔레그램에서 논의되고 있으며 시세는 이미 코인마켓에 나타났습니다. 토큰은 현재 저렴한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팀이 릴리스에 압박을 가하고 약속을 이행한다면 10배 또는 50배의 잠재력은 매우 현실적으로 보입니다. 중요. 이것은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당신은 입력 여부를 스스로 결정. 나는 지금 레이더에 있는 것을 공유하고 있습니다.